부천시가 2023년 부천강소기업 10개사를 선정해 인증서를 수여했습니다. 시는 2014년부터 경쟁력과 잠재력을 갖춘 관내 중소기업을 부천 강소기업으로 선정해 지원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3대1의 경쟁률을 뚫고 10개사가 선정됐습니다. 시는 기업의 재무 상태와 기술 경쟁력을 평가하고 여성 청년기업, 상병수당 협력사업장 등에 가점을 부여했으며 올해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의미하는 ESG 경영 항목도 심사 기준에 포함시켰습니다. 선정된 기업들은 3년간 인증서 및 현판, 중소기업 육성자금 한도 확대 및 추가 금리 지원, 각종 마케팅 지원 사업 참여 시 가산점 부여 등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부천시는 우리 시에 기반을 둔 유망 중소기업이 더 큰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해 지역 성장과 일자리 창출의 선순환을 이뤄내겠다고 전했습니다. 부천 오늘 김윤아입니다.